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칠월 삼십일일 금요일입니다. 큐는 한 발만 앞당겨 보라. 여러분의 학업 속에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한 발만 앞당겨 보는 것입니다. 빌 게이츠와 스티브 잡스는 조금 앞당겨 봤는데 세계를 뒤집었습니다. 심리학을 공부하고 있다면 심리학만 졸업해서는 안 됩니다. 거기서 한 가지 더 앞당겨 봐야 합니다. 그러면 십 퍼센트에 들어가는 전문성이 나올 것입니다. 이것이 일 퍼센트 안에 들어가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목표는 렘넌트를 통해 세계를 변화시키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 오늘 기도수첩 제목은 이십사 시 이십오 시 영원의 실제 모델 실현. 예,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찬송은 삼백팔십사 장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 말씀은 렘넌트는 언약 실현의 모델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언약은 세상 사람을 구원합니다. 비전은 세계복음화입니다. 렘넌트는 이 여정을 가야 합니다. 이 속에서 자신에게 가장 알맞는 답을 찾아내야 합니다. 과연 어떻게 언약을 실현하는 모델이 될 수 있을까요? 첫째, 이십사 시 드림, 이십오 시 영원. 이십사 시 전도 기도로 무시기도로 생각하는 하나님이 주신 꿈을 꾸는 것입니다. 언약 속에 있는 꿈을 꿀 때 씨브이디아이피 기준이 나오고 여정의 방법이 보입니다. 오직 유일성 재창조. 이때 단순한 오늘이 아닌 평생의 것이 보입니다. 전도자의 삶 육십두 가지. 그러면 이 축복이 나를 넘어 이십오 시의 역사로 나타나고 영원한 작품으로 실현되기 시작합니다. 두 번째, 전 세계 이백삼십칠 개 나라 전도. 모든 학업과 직업, 산업을 전 세계 이백삼십칠 개 나라 전도에 적용해야 합니다. 요셉은 자신이 하는 모든 일을 세계복음화에 적용시켰습니다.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잡은 다윗은 왕이 되어 성전 건축 준비를 했습니다. 바울은 해당 운동을 로마 복음화로 적용시켰습니다. 렘넌트가 살릴 중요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영적 부분, 마음과 생각, 그리고 삶, 마지막으로 몸입니다. 이를 위해 하나님을 향한 집중을 시작해야 합니다. 언약 기도는 하나님이 주신 언약 실천의 모델로 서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